누가복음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전반에 관한 기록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내용은 누가복음에만 있습니까? 아니죠. 마태, 마가, 요한복음 세 복음에서도 동일하게 언급되고 있죠. 그러나 누가만이 복음서가 끊겨진 그 지점에서 또다시 글을 계속해서 써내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글이 바로 사도행전이죠. 그런데 이처럼 사도행전이 누가복음과 연결되어 있기는 하지만 누가복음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특별히 일 장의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제일 먼저 이 일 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주도해 가시는 분은 다름 아닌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제자들과 무려 사십 일간을 지상에서 특별한 시간을 갖고 있는 모습을 또한 본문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부활하시고 바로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도 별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그렇게 하고 있지 않죠. 그 이유가 과연 뭘까? 왜 굳이 사십 일 동안 지상에 머무시고 제자들과 사십 일간의 특별한 시간을 갖고 계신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제자들의 마음에 부활한 예수님 자신을 아주 명확하게 새겨놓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그래야 이 제자들이 앞으로 예수님이 없는 상황 속에 부활의 증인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강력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무너져가는 다음 세대와 청년 세대들, 젊은 세대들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성령이 오시기를 간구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오시기를 기대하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에서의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성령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 말이죠. 사실 사도행전 일 장은 새 역사의 서막이 열리는 성경 본문이에요. 일 장이 말이죠.
이 새로운 역사, 부활하신 예수님이 먼저 그 역사의 문을 열고 계셔요. 그리고 이, 이 새 문은 누구에 의해서 활짝 열리게 될까요? 성령을 기다린 자들이 이 새 역사를 써나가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 오늘도 임하실 성령님을 기다리셔야 돼요. 우리 교회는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요. 우리 교회는 성령으로 늘 넘쳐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 이 사도행전의 일 장의 내용이 그 옛날 이천 년 전에 쓰여졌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 다시 이 시대 가운데 새롭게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의 주인공들, 주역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